이 유튜브 컨텐츠는 비전문가 두 명이 진행하는 호주 경제 뉴스 브리핑입니다. 여기서 제기되는 모든 의견은 자손 선생과 조피디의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임을 알려드립니다. 또한 브리핑해드리는 경제 뉴스에 오류 또는 누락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양해 바랍니다. 자손 선생의 호주 경제는 무지 길게 진행되는 관계로 단도직입적으로다가 뉴스만을 듣고 싶은 분들은 편집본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호주 시사TV의 조피디입니다. 오늘도 이 장비 사정이 좋지 않군요. 이거 뭐 StreamYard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저희들 호스트가 이 카메라가 계속 flickering 현상이 생기고 있는데요. 일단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예, 일단 자손선생이 나올 거니까 자손선생 카메라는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반갑습니다. 자, 오늘 뉴스를 진행하기 전에 저희들이 1000명을 돌파했습니다. 자, 일단 자손선생하고 같이 축하를 하도록 하고요. 저희들이 1000명까지 오는 동안 저희들을 뒤에서 물심양면 후원해 주신 분들을 먼저 잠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 SK 마운트 로드맨님 거의 매달 해주신 분이고요. 오마이 바베큐 이분께서는 저쪽에 뭐 콥사브인가요? 그쪽에서 비즈니스 하시는 분인데 후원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옥린님 해주셨고요. 이안킨님, 아나린님, 혜성린님, IDS 트레이딩, 요 하라체어를 판매하시는 분입니다. 해주셨고요. 그리고 킹스포드님, 그리고 우연선님, 조엔초님께서 저희들 후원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1000명 돌파하는 데까지 올 수 있는 힘이 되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또 여기에서 저희들이 메인 패널이 있죠. 자손 선생님을 한번 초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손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아, 제가 집어넣어야 되는군요.
<laughs>
<laughs> 안녕하십니까, 자손 선생.
안녕하세요.
네. 네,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아, 이거 매번
아, 어제 과음으로. <laughs>
그러니까 이거 매번 물어보기도 그래. 같이 과음을 한 관계로. <laughs>
네.
네. 네. 컨디션 괜찮으신가요? 네.
아, 괜찮아요. 집사람한테 잔소리를 많이 들어가지고. <laughs>
아, 계속 잔소리를 하시던데.
네.
저 뒤에 그 단풍이 보이는 이 배경 뒤쪽에 사모님이 눈을 벌겋게 뜨고 지금 쳐다보고 계실지도 모른다는. <laughs> 자, 31분. 오, 금방 31분 채워주셨습니다. 아, 너무 감사하고요. 전부 이 축하해 주신다는 얘기를 많이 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SPJ님, 구독자 1000명 축하드려요. 문광현님, 감사합니다. Unnamed님, 안녕하세요 하셨고요. 킹스포드님, 축하, 축하, 축하합니다 하셨습니다. 아, 정이스테이트님, 안녕하세요. 축하드립니다 하셨고요.
사이먼 제이님, 구독자 1,000명 돌파, 블러디 감축 감축드립니다. 네, 감사하고요. 시드니 차수연님, 드디어 8시다 하셨습니다. 네, 8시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소정리님, 벌써 토요일이네요. 오, 반가워요. 네, 반갑습니다. 권윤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김지선님, 엄청 축하드려요. 짝짝짝짝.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이크 코리아님, 네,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네. 자, 자손선생님 반가 반가 하셨습니다. 자, <laughs> 우리 1000명 돌파를 목표로, 그죠? 자손 선생이 이 1000명 되면 잠깐 쉰다 그랬는데, 지금 이런 분위기는 못 쉬실 것 같은데, 시즌 1을 마감하고 2를 하신다 그랬는데, 이 분위기에서 지금 시즌 2 하시겠다 그러면 아마 몰매를 맞으실 것 같다는.
맞아요. <laughs> 아, 예.
<laughs> 자, 오늘은 무사히 별일 없이 지나가길 바래요. 예, 시작부터 별일이 있습니다. 지금 화면이 깜빡거려서요. 네, 방송 시스템 좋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엘씨님 어서 오세요. 그리고 시드니 콘님 안녕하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자, 이거 저희들이 1000명이 넘으면 이제 핸드폰으로, 그죠? 이 라이브가 가능하지 않습니까? 그 6월 1일이 되면 식당 50명까지 가능합니까? 그죠?
그죠.
20명? 50명?
50명.
네, 50명까지 가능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이제 맛집 투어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손선생? <laughs>
<laughs>
이제 후원해 주신 분도 계시는데, 후원해 주신 분들의 돈을 들어서 저희들이 맛있는 걸 먹으면서 경제방송을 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좋지 않습니까?
교민 경제에 도움을 주는 거죠, 그죠?
아, 그럼요. 저희들이 저희 배 불리자고 하는 게 아닙니다. 교민 경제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될까 해서 여러분들이 귀중한 후원금을 가지고 밥을 먹으러 가겠다는 <laughs> 이런 막말을 지금 하고 계십니다. 네, 참깨님 들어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또 이만큼 또 11분이나 지났습니다. 그 사이에, 인사하는 사이에. 자, 우리 자손 선생의 호주 경제 2020년 5월 30일 방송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착석하셨습니까? 다 좋아요 누르셨지요? 네, 구독도 다 누르셨지요? 네, 확인하고 자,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강제로 막 이제 뻔뻔하게 막 밀어붙여 이제.
원래 뻔뻔하셨어요.
아, 그래요?
<laughs>
지금 50분 들어오셨으니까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화면이 이거 지금 스트림야드의 오류인 것 같아요. 지금 카메라 쪽의 문제는 아니고요. 이게 지금 깜빡거리는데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봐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자, 마이크 코리아님께서 가자 하셨습니다. 자, 갑시다. 네.
네. 이제 이게 2020년 5월 30일, 5월 가장 마지막 주 제가 호주 경제 뉴스 시작할까 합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준비한 거 보면요.
저번 주에 계속 얘기를 좀 했었잖아요.
네.
세계 회계 역사상 가장 큰 오류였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번에 이제 정부가 고용을 유지하기 위해서 지금 뭐 고용주 분들한테 JobKeeper라는 이름으로 뭐 한 주에 750불씩 해서 지원을 하고 있잖아요. 이 돈을 하고 있는데 이게 실제로 까보니까 ATO하고 Treasury가 잘못 계산을 해가지고 원래 예상했던 그 100, 잠깐만요. 요거를 레이저 포인트라는 게 낫겠죠?
네.
원래 정부가 계획했던 130 billion 달러에서 한참 못 미치는 70 billion 달러만 들어가고 한 60 billion 달러 정도는 지금 남게 생겼다 얘기 돼가지고 지금 저번 주 뉴스에서 이게 뭐 여당이니 다른 이익단체들, 이해단체에서 이 돈을 좀 쓰게 하자. 이미 예산은 이제 야당, 여당이 국회를 통과를 했으니 이 예산만큼 어떻게 집행을 해가지고 경기를 살려보자 얘기하는데 지금까지는 이 조시 프라이덴버그 아저씨가 이거 어차피 우리 미래 세대한테 주는 빚이기 때문에 이건 일단은 뭐 더 이상 추가로 지금에 있는 JobKeeper 프로그램을 갖다가 인정할 연장하거나 확대할 계획이 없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번 주에 2020년 그 5월 21일 날 지금 이건 뒤에 또 나오겠는데 되게 중요한 판결이 하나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Federal Court니까 연방법원에서 그 광산 회사에서 일하고 있는 mining employee인데 그 캐주얼 일하시는 분들은 그냥 파트타임, 풀타임이 틀린 점이 뭐냐 하면은 풀타임이나 파트타임을 하시게 되면은 뭐 sick leave, 병가라든지 아니면 annual leave, 뭐 휴가라든지 각종 이런 leave 같은 혜택을 볼 수 있는데 캐주얼은 사실 계약직이고 일용직 개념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풀타임, 파트타임 employee에 비해서 뭐 15%에서 25% 정도 돈을 더 주는 대신에 뭐 해고 같은 게 자유롭고 안 부르면 이제 뭐 부르지 않으면 안 가도 되는 거죠. 되고 뭐 아까 말한 annual leave, sick leave가 없는데 이번 법원에서 Federal Court 나왔던 거는 이 mining site에서 일하는 회사인데 사실 말만 계약서에 캐주얼이지 일하는 거는 사실 employee와 똑같게 미리 얘기되고 이렇게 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이 사람들에 대해서 그 연방법원이 annual leave, sick leave를 줘야 된다고 결정이 나버린 거예요. 나와버리게 되니까 그렇게 되면 그 많은 casual employee는 어떻게 되느냐 돼가지고 사람들이 앞으로 고용할 때 캐주얼로 쓰던 사람들한테 대량 해고가 예상이 된다고 나오고 지금 그 고용주, 그러니까 재계에서는 이걸 가지고 High Court, 그러니까 뭐 대법원에 가겠다 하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게 되면서 만약에 지금 모든 정부의 지원인 JobKeeper가 9월 달에 끝나는데 그러면 지금까지 뭐 캐주얼인 사람도 쓸 이유가 없으니까 캐주얼 쓴 사람이 다 대량 해고가 될 거고, 그리고 이 캐주얼도 막말로 이렇게 annual leave나 leave loading에 해당이 된다고 하면은 이번 JobKeeper 프로그램에서 왜 캐주얼을 넣지 않았느냐. 그래서 캐주얼이나 유학생들도 수혜 대상에 확장을 해야 되는 게 아니냐. 아니면 또는 뭐 마감 시기를 9월이 아니냐, 또는 10월이나 11월이냐 이렇게 좀 연장하는 건 어떻겠냐 나왔는데요. 특히 지금 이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는 지금 특히 tourism sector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여기가 지금 40만 명 정도 지금 대량 해고가 예상이 된다고 하는데 이게 바로 이제 이게 9월 달이에요.
네.
근데 뭐 지금 전체 tourism sector의 잡이 60만 명 정도 있다고 하는데 40만 명이면 거의 반 이상이 날아가는 거 아니에요? 60% 이상의 해고가 예상이 되고, 또 저번 주에도 얘기드렸지만은 그 빌딩 섹터 있잖아요. 빌딩도 지금 거의 비슷하게 뭐 한 40만 개의 잡이 지금 9월 이후에는 바로 대량 해고될 예상이라고 하고, 뭐 요런 상황에서 지금 이 60 billion에 대해서 지금 정치적인 공방이 사람들을 추가 수혜 대상을 더 많이 만들어야 되겠다. 내지는 9월에서 뭐 더 나아가서 장기간 이걸 더 연장해야 되는 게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나와가지고 이번 주에도 계속 뭐 정치권은 이걸로 좀 시끄러웠다는 뉴스 지금 제가 전달해드리고요. 뭐 저 PD님이 딴 얘기 없으면 제가 다 다음 뉴스로 한번 넘어갈게요.
네. 네네네. 이거는 지금 그 왜 600억 달러, 그죠? 적게 지금 지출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맞아요.
잡키퍼가. 근데 이거 가지고 지금 노동당이 뭐 커미션 한다 그러지 않았었어요? 그죠?
뭐 노동당은 얘기는 하고 있는데 지금 뭐 어차피 여당은 뭐 바꿀 마음이 없다고 하니까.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재밌었던 거는 뭐냐면 예산을 책정을 잘못했다고 막 비판을 하니까 우리 스코모 형님께서 방송에 나오셔서 아니 적게 나오면 좋은 거 아니냐고 <laughs> 좋은 소식이라고 얘기를 하시던데 듣고는 내가 '아니 저 뭐지?'
근데 저쪽에서 얘기한 건
뭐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는데.
아니 어차피 빚으로 하는 건데 사실 뭐 생각보다 예산 지출이 적게 된다면은 장점이 있을 수도 있죠.
네. 그렇죠.
근데 지금 여야가 합의를 해가지고 130 billion을 이번에 구제금융으로 쓰기로 했는데 자유당이 그 노동당 입장에서 야당 입장에서는 이미 우리가 합의해준 예산이 있는데 왜 안 쓰냐는 거고, 그리고 지금 쟁점이 되는 게 캐주얼이에요, 캐주얼.
그렇죠. 뭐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이 캐주얼이라는 게 호주에서 뭐 casualization을 얘기를 하는데 지금 많은 사람들이 고용주가 이 호주가 노동 시스템이 너무 이제 경직돼 있어가지고 뭐 해고나 뭐 이렇게 이제 뭐 추가 뭐 조정이 되기 쉽지가 않아요, 구조조정이요.
네.
그래가지고 이번 기회에 이걸 손을 보자는 얘기가 뉴스 나와서 좀 그 다음 뉴스 나오는데 일단은 요 정도 하고 다음 뉴스로 넘어가도록 하죠.
그렇죠. 네. 네. 끄기 전에 뭐요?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시고요.